딱 여기, 딱 여기. 더 와, 더 와, 더 와, 더.
오!
그렇지.
오! <laughs>
오케이. <laughs>
가자! 던킨 도너츠.
도넛 먹고 싶다.
아,
그 막 크리스피 도넛 허연 거 막.
알지, 알지, 알지.
도넛 많이 못 먹어서 한두 개.
도넛 진짜 나 작년에 미쳐가지고 진짜 존나 먹고 싶어서 진짜 자다 깬 다음에 도넛 먹고 싶어가지고 차 타고 나가서 도넛 사고 그랬는데
음. <laughs>
하나에 꽂히면 계속 먹어가지고.
우리 아빠도 그래.
<laughs> 인정. 아니 그 정도로 그렇게 먹진 않아 며칠 동안.
아, 근데 우리 집은 좀 심해. 이거 스쿼드야?
어,
저 스카 있다. 뒷집.
뒤쪽. 응. 헬스 다니느라 못 먹는다고 도넛? 그치.
아유, 또 싸워, 또 싸워. 조용히 좀 살자 우리.
확인. 아, 예측차 실패. 아, 망하네. 뒷집에도 있지.
아직 안 보였어 근데. 소리만 들려.
뒷집부터 조질까?
그럴까? 저 소리 들렸다. 파쿠르.
형 쪽?
근데 보이진 않아. 내 뒤에 있어서 소리 파쿠르 한 번 더 들렸어.
확인. 앞에 저기 255 멀리.
오케이, 확인. 왜 기절이지? 저 보급 떨어졌네, 형 뒤에.
아씨. 자꾸 낑겨. 아. 안 털렸네?
이거 패치 됐겠지? 안 됐네?
그거 액자 뒤에서 올라가는 거? 액자 앞에서. 뭐야, 왜 안 돼? 모르겠다.
카지노? 카지노 옥상. 아, 양념만 존나 했네, 씨.
뒤로 돌아간다. 쟤 살릴라고.
옥상에 있는 애 기절, 카지노.
카지노 앞에 벽에 붙어있어. 카지노 벽.
아, 지금 양각이야. 카지노 벽? 내 앞에?
어, 어. 저 담벼락 뒤에.
어, 깜짝이야. 나 따라와. 한 명 더. 저 아파트, 아, 죽였지 내가. 없어. 죽인 상대 닉네임 왜요? 난 못 봤는데.
필요한 거 있냐?
Nope. 아, 후라이팬 안 챙겼다고? 그래. 먹었어.
고고고고.
온다 일로.
가방도 안 먹었네 나. 아이. 먹으면서 나올게요.
떨궜다. 바로 앞이네. 아, 에? 넘어가나 이거? 응, 아니야. 이거 짐칸에다가 저거 트럭 저거 보급 실어보고 싶다.
싫어 벌레?
가능할까? 어딘지 안 보여 보급. 여기서 내려봐 형, 내려봐.
가깝지 않았나 이거?
알려줘 보급 어디 있는지.
여기 여기 여기. 뒤로 뒤로 뒤로. 뒤로 뒤로. 나 있는 대로 와. 나 있는 대로. 여기 여기 여기. 딱 여기 딱 여기.
너무 늦었다. 보급이나 먹자.
아, 까비.
뭐야? 컬링이다!
보급 밀었어.
영미! 그러자 필요 없다. 잠깐만, 나 헤드! 헤드는 아니지! 아, 볼링으로 컬링, 아니 뭐야, 볼링이란다. 보급으로 컬링 했잖아?
바로 앞에 바로 앞에 버기 앞에.
응?
버기 있는 쪽에.
잠깐만.
수류탄.
피 좀 먹고. 내 쪽으로 붙지 마. 떨어져 있어.
저기 체육관 앞에.
확인.
끝. 사면 하나 먹어.
어, 여기 지금 레드 존 맞는 거 아니야?
여기 밑에.
아, 나 배율 있어, 배율 있어.
사랑을 해다. 가자. 드링크 하나 먹자.
그래.
뭐 스쿼드가 공격하면 금방 터지겠다. 어?
아깝다.
한번 여기 실어보자.
그래. 내가 내려서 봐줄게.
오케이.
근데 좀 힘들 것 같은데. 일단 최대한. 아, 근데 건물
아니야, 건물이 아니야. 어?
에서 내려서 날려줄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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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빨리 빨리 빨리. 어디? 여기?
여기, 여기. 딱 여기, 딱 여기. 더 와, 더 와, 더 와, 더.
오!
그렇지.
오! <laughs>
오케이. <laughs>
가자!
야, 나 째겨, 째겨, 째겨.
<laughs> 띠리리리리리리리.
<laughs> 야, 야, 안 돼!
아! 안돼, 영미!
3렙 조끼, 3렙 있다, 3렙. 에미사, 에미사, 에미사 먹으세요.
<laughs> 개웃기네.
이봐, 아, 이거 갈 수 있었는데, 아.
믿어지나? 안 믿어지네.
오, 왜 터지는 거 아니야?
째껴! 아, 아깝다. 이거 싫었는데.
얹혀놓고 도망갔으면 개꿀이잼인데.
그니까. <laughs> 빤스런 했으면 개꿀잼이었지.
<laughs> 야, 옮기지를 못하네. 싫을 수 있.
트럭 위에 보급을 태울 순 있지만 멀리는 못 간다.
금세 떨어진다.
빛나라 지식의 별! 요즘 빛나라 지식의 별도 모르겠지?
으이씨. 저기 있다. 55. 헤드 까였다.
안 돼. 오케이, 나이스. 한 명 더. 형이 전방에서 잡을래? 내가 양각 잡아볼게. 애들.
오, 나이스.
너무 빨리 가면 형 끝나겠다. 와, 형 내 뒤에 셋!
그럼 붙는다. 제 마무리 하면 되겠다.
한 명 남았어.
아,
아, 깜짝 놀랐네. 뒤에도 있지? 뒤에 없어?
뒤에 그냥 마무리 못하고 왔어.
뒤에 짜자 이제. 얘네는 다 죽었고 한 명밖에 안 남았어. 천천히 천천히.
여기 뒤에 컷. 뒤에 마무리 됐어.
끝이야? 다 죽었어?
다 죽어 그냥 바로 사망했어.
230.
차 온다. 왔다 얘들.
이거 우리 양각이야. 이거 위치 너무 안 좋다.
아, 씨발. 쟤.
일단 쟤 일로 와. 내 쪽으로 와봐. 여기서 싸우면 안 돼.
아까 그 니 뒤에 있던 애들은 마무리한 거야?
있어 있어. 저기 있어.
차 탔다. 쟤 나왔다. 아까 뒤에 있던 애들. W.
275 W 뒤로 빠져봐. 아, 여기 너무 위치 불리해. 다 쳐맞을 수 있는 곳이야 여기 진짜.
나이스. 살리고 있나 보다. 아우, 존나 많네 진짜. 또 온다 씨. 차 뒤에 있는 애 끝난 거지.
몇 명이야 저기? 어. 개 많아.
아씨, 진짜 많네.
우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. 형 가자 일단. 아, 뭐 쉴 틈이 없냐 이번 판.
그러니까 아씨.
형 몇 킬이야?
나 지금 6 킬.
<laughs> 나 13kill.
오씨.
<laughs> 도합 19kill. 왼쪽에도 사람 있고 저기 위에 165. 오른쪽에도 일단 한 팀 있고 왼쪽에도 한 팀 있고. 아, 여기 진짜 하플이네.
오른쪽 애들 싸운다.
쟤네 저기 있다. 여기 너무 허허벌판이다.
MK인가? DP인가?
주질래? 쟤네? 저기 있다. 290에 사람. 한 스쿼드.
어우, 차 터뜨렸다. 오토바이도 온다. 야, 씨. 내렸다.
형이 죽여야 돼.
아, 망했다. 오토바이 저의 그 뒤에. 롤 뒤에 롤.
어디로?
내 전방에 있는 저 오토바이 세워놓은 거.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.
양각이다잉. 형 연막탄 좀 뿌려봐.
<laughs> 나 다운됐어.
뿌릴 수는 있잖아.
아, 연막탄 없어 그리고.
일로와. 155였습니다. 오토바이 타고 가야 돼. 드링크 다 마셔.
아, 존나 많아 진짜.
아, 나. 너 대체 주변에 몇이야? 형 몇 킬이야?
<laughs> 나 6킬.
야, 20kill. 그래서 오늘 알 수 있던 거는 보급품은 트럭 위에다가 싣고 계속 안 가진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,
아, 와, 이거 삼각에다가 진짜 계속 진짜 와,
사람이 계속 와, 막 몰려와 몰려와 막.
힘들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. 스미드미드봅.